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2024년 10월 7일 증시는 2차전지, 신재생에너지, 페라이트, value 관련주 등 이슈가 나오는 종목군들이 다양하게 수급이 들어왔지만 대다수는 동전주와 천단위 지폐주들 같은 저시총 적자지숙이 되는 종목들이 주도하는 장세여서 겉으로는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아 보이고 지수 흐름이 좋아서 투심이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계좌가 개선되었다는 그런 체감보다는 시장은 좋은데 왜 내 계좌만 나아지지 않는 거지라는 좀 더딘다라는 느낌이 강한 장세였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코스닥 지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차트 보시면 연속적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양봉에 이제 갭상승형으로 이렇게 나왔죠. 갭상승 양봉 흐름이 나왔으면서 61선까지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왔다면 이제 또 앞전 고점까지 넘기는 61선, 갭상승형 61선 이제 같이 연속적으로 이제 다양한 패턴이 연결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하방으로 세게 밀지 못한다. 오히려 금일 같은 경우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한다면 지속적인 상승이 또 나올 가능성이 크다. 금일 음봉 모양, 뭐 이제 뭐 내일 모레부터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121선 부근까지는 가겠죠. 못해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금일 음봉 지정으로 살짝 밀리는 척 하다가 밑꼬리 다니는 형태로 또 양봉 흐름이 나오면서 연속적인 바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다만 연속적으로 양봉 흐름이 나오면 조정이 나올 때 그만큼 강해요. 하방 압력이 그만큼 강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는 살짝 조정이 나온 다음에 내일은 휴일이니까 내일 모레부터 재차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나온다면 추후에 조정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파르기보다는 완만한 흐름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충격이 조금 덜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지수 흐름 문제 크게 없습니다. 조정이 나와도 뭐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추가 시세는 추가 상승 흐름은 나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종목군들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기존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C디렉트고, PC디렉트는 전일 갭으로 이렇게 좀 강하게 5% 거의 6%까지 갔다가 이렇게 또 밀려서 살짝 그 밀리는 음봉 모양으로 좀 밑꼬리 달린 음봉 모양으로 나오는 이런 모습이지만 여하튼 4.33%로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죠.
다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한가 부근은 못해도 가야 되는 거고 고가 돌파를 한번 나오는 게 맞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또 홀딩 하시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웨이버스 같은 경우는 300일선 넘기다가 무너뜨리다를 좀 반복하는데, 일단은 시장 흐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수급적으로 좀 받쳐주는 이런 좀 흐름이 나와줘야지 이 종목도 살아난다고 보여지는 거고, 21선이 하향세 흐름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미끄러진다는 얘기거든요. 옆으로 긴다 하더라도 21선 내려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관점 포인트는 21선이 얼마큼, 21선 얼마큼 빨리 탈환하느냐에 따라서 빠르게 나오냐, 아니면 만약에 늦게 좀 21선이 돌파가 나오면 조금 delay가 돼서 시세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관점은 이렇게 하향세가 나오는 21선의 돌파가 얼마나 빨리 나오냐가 관점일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이래저래나 수급은 들어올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차분히 좀 기다리시는 전략이 좋아 보이고요. 그러면 아시아 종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좀 슬슬 기고 있는 거고, 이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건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PNS 미케인스도 뭐 여전히 문제는 없어요. 지금 뭐 음봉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도전까지 합쳐서 다섯 번째 내리 뭐 적든 많든 뭐 크든 음봉이 이렇게 나오는 이런 형태고요. 금일 흐름은 일단 21선을 돌파하는 게 이 종목도 역시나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21선 돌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금일 21선을 탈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그 시세가 빠르게 나오냐 좀 delay가 되냐 이 차이가 좀 차이가 될 것 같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기간적인 빠르게 가느냐 느리게 가느냐 그런 좀 차이일 뿐이지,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공모가 이하, 그 공모가 대비 거의 뭐 반타작 난 상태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금일 나스닥 지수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딱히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이런 종목. 왜냐면 전일도 지수 흐름이 그렇게 좋았는데 반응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지수 흐름보다는 지 마음대로입니다. 어찌 보면 좀 테마가 엮여 있어서. 물론 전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이 좋았을 때 공모가 대비 낙폭이 많이 된 신규 상장주들이 흐름이 좋은 종목 좋았어요. 대부분 신규 상장 종목도 흐름 좋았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금일은 뭐 역으로 흐름이 좋지 않았던, 전일 흐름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신규 상장주들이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샌즈랩. 샌즈랩은 21선을 이렇게 좀 지지받으면서 양봉 흐름으로 살짝 마무리가 되었지만 일단 깊숙하게 밀었기 때문에 옆으로 기면서 갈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여하튼 이래저래나 거래량이 좀 강하게 실려서 수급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모양을 잡고 가긴 할 겁니다. 이렇게 뭐 완만하게 쌍바닥 형태로 잡혀서 간다든지 옆으로 밀집해서 간다든지 유행하는 패턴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갈 거라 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FN가이드 같은 경우도 5일선과 가까이 이렇게 붙었죠. 그렇기 때문에 금일 5일선을 바로 갭으로 뚫어가지고 밑꼬리 잡고 이제 상승 방향으로 가냐. 상승 날 확률 은근 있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는 FN가이드는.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보겠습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고요. 이게 바로 한번 수급 들어온 다음에 옆으로 긴 다음에 강하게 수급이 시세가 나올 거라 저는 이렇게 좀 예상하는 만큼 단기적인 반등도 좀 강하게 나오긴 해야 돼요. 좀 오버야. 반등 없이 이렇게 민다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변형된 거일 뿐, 원래대로라면 이때 강하게 한번 장대봉 나오고 밀더라도 이렇게 미는 게 정상인데, 그냥 싹 밀어버렸단 말이에요. 반등 없이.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반등 한번 나오고, 반등 한번 나올 거다. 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차분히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제일 엠엔에스는 예상대로야. 역시나 반등 흐름이 이렇게 좀 나왔고 5일선도 먹어주는 흐름이고요. 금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5일선 먹어줬기 때문에 밑꼬리 살짝 금일은 살짝 지수 흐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해외 증시가 살짝 5일선까지 민 다음에 이렇게 민 다음에 장중에 밑꼬리 단 형태로 연속적으로 좀 강하게 앞전고 좀 넘기는 장대목이 나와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지수대로 움직인다고 한다면 금일 음봉 모양으로 이렇게 가두리 한 다음에 내일 모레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것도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차피 지금 5일선을 먹고 있기 때문에 전혀 5일선을 장악했기 때문에 금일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S랩. SOS랩 같은 경우도 예상대로 밑꼬리 단 형태 나오면서 반등 흐름 강하게 나올 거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현재 그 2.4% 정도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고, 그 추가적인 이제 갭으로 나왔기 때문에 5일선 장악이 중요하거든요. 현재 21선을 지지받고 여하튼 상승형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금일은 연결돼서 밑꼬리 형태로 5일선을 좀 먹어줘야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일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테고, 만약에 금일 밑꼬리 달린 형태로 장대음봉이 나왔다 그러면 매도 관점으로 당연히 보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카톡을 꺼놓질 않아가지고 방금 내용은 제가 레트로 그 게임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레트로 게임을 같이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좀 대화를 좀 한 겁니다. 리딩이랑 전혀 관계가 없다. 그리고 저희 그 지당투자연구소는 광고하지 않습니다. 그냥 필요하신 분들이 자기가 필요하다, 내 능력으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들으시면 되는 거니까 굳이 강요는 하지 않아요. 충분히 제 유튜브 영상 들으셔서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는 편이니까요. 이런 리딩에 대한 욕심은 없습니다. 워낙 사기도 많고 해가지고. 그리고 어디 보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일 제가 LK 삼양을 설명드렸죠. LK 삼양 같은 경우는 저는 전일 밑꼬리 다니는 장대 한번 바로 나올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금일 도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전일 도정이 나왔습니다. 그럼 금일 같은 경우는 살짝 밀다가도 장대 한봉 나올 수 있어요. 금일은. 뭐 아니면 뭐 금일까지 뭐 조정 나온 다음에 뭐 내일 모레 날릴 수도 있는 건데, 여하튼 이렇다 뭐 이래나 저래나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은 상승이 나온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금일도 역시 LK 삼양을 추천, 그 관심종으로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뭐 장대봉 두 연속 대장거래 실려서 나왔고 소폭거량으로 조정이 나온 상황이니까 금일은 좋아요. 금일은 살짝 뭐 밀린다 한다면 또 맥점이 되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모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